남자 타투이스트가 여자 손님과의 something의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솔직히 딱 물어보면 대부분 백이면 백.
안녕하세요. 너도 초보, 나도 초보. 돌류전의 니들의 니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입니다. 제가 타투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좀 일 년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이레즈미를 까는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에 대해서 우리나라 타투 대표적인 커뮤니티에서 제가 이레즈미 까는 영상이 올라왔고 제가 엄청나게 욕을 먹었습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 얘기를 하겠습니다. 야, 니네들 다 깔아왔어?
아이고, 무서워라.
타투이스트는 양아치가 아니다. 이레즈미도 또 하나의 장르고 타투이스트가 내가 얘기하는 건 인생을 망치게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어마어마하게 많은 타투이스트를 만났는데 타투이스트들이 저한테 한 얘기가 뭔지 아세요? 타투이스트끼리는 서로 친하게 지내지 마라. 왜일까요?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대부분 그겁니다. 제가 만난 타투이스트 분들은 오 년차, 육 년차, 십 년차, 십 년차도 더 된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교류하지 말래요. 타투 세계가 양아치들이 더럽게 많으니까. 자, 한마디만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제가 지금 올해 나이 서른다섯인데 제 나이 기준으로 저 윗대는 솔직히 양아치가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스무 살, 스물한 살 애들 타투이스트 신생으로 올라온 애들은 양아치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미대 출신인 애가 타투이스트 한다고 걔가 양아치가 됩니까? 근데 제 나이 정도에서 타투를 관심 있던 새끼들은 대부분 양아치 새끼들이었어요. 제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까놓고 아니라고 해가지고 나는 양아치가 아니다? 나는 무슨 뭐 타투이스트 정말 예술적인 거다? 댓글 좀 남겨보세요. 경력 진짜 많으신 분들도 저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타투이스트 지금 젊은 애들 빼고는 윗정도에는 너무 양아치들이 많다. 작업하는 거 이런 거 음담패설, 그리고 말 꺼내지도 못하지만 손님들과의 썸, 남잔데 여자 손님 하는 거 케어, 여잔데 남자 손님 케어, 이거 말도 못할 거 대박 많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 올렸잖아요. 이레즈미? 이레즈미 올리면서 욕 진짜 개박살을 먹었는데 이레즈미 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제가 물어보고 진지하게 물어보고 싶네요. 당신네들 이레즈미 하면서 정말 Japanese, 저 정말 Japanese 좋아해요. 저도 Japanese를 정말 사랑하고 저도 진짜 그 이레즈미에 대한 스킬, 컨트롤, 그리고 저도 정말 우리나라의 되게 대표적인 분들 되게 존경하시는데 이레즈미 하면서 정말 떳떳한 적이 있었나요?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우리나라 타투 유튜버 중에 저만 되게 처음으로 시작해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까가지고 욕을 대박으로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타투 유튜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왜 이레즈미를 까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까요? 왠지 아세요? 저는 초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는 이레즈미를 뭐 못하니까 이레즈미를 깐다? 저 이레즈미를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Japanese? Japanese 장르 저 훌륭한 거 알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Japanese, 손님들한테 한 Japanese, 그게 훌륭했습니까? 솔직히 갖고 잘 넣었어요? 예?
제 영상에 악플을 남기시는 분들이 대부분 타투이스트들이에요. 그분들? 뭐 저 욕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욕 엄청나게 먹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타투이스트를 만나가지고 저 진짜 면전에 대고 욕하는 사람 한 명을 본 적 없어요. 왠 줄 아세요? 현실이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그 타투이스트 진짜 나 욕해서 만났어. 아, 진짜로 그 뭐 현실적으로 열심히 했습니까? 열심히 했다는 것보다 정말 미성년자 작업 하나도 안 하고 타-, 그 처음 시작할 때 정말 내 실력 때문에 그런 거 좀 가격 싸게 받고 이래좀 할 때 정말 좀 덤탱이 안 쓰고 그랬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한 명도 그런 얘기 못해요. 그리고 여자 손님과 남자 타투이스트가 여자 손님과 여자 타투이스트는 조금 개별의 문제지만 남자 타투이스트가 여자 손님과의 something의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솔직히 딱 물어보면 대부분 백이면 백, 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새끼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런 영상으로 유튜브 타투를 폄훼하는 거 아니냐? 한번 물어볼게요. 내가 지금 하는 말이 정말 거짓이라면, 제가 현직 타투이스트들한테 제가 지금 하는 말이 진짜 거짓이라면 제 밑으로 댓글 한번 남겨보세요. 그래서 타투가 실력이 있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진짜 음지에서 양지로 올라가는 그런 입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실력 있은 분들 얼마나 대단합니까? 어? 무슨 삼십만 원 받을 거 백오십만 원 받고, 오십만 원 받을 거 이백만 원 받고, 제가 얼마 전에도 제가 어느 손님 왔는데 레터링 손목에 댔어요. 야, 이거 봤는데 엠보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레터링 안 보여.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서 무슨 자기가 타투이스트라고 얘기를 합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실력이 없으면 오십만 원짜리 오만 원에 받아도 돼요. 여러분들, 타투이스트들이 되게 다 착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한 가지만 얘기 드리면, 지금 타투이스트 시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미대 출신 뭐 이런 사람들은 진짜 욕하지 마세요. 그분들은 예를 들어서 미술했던 사람이 갑자기 타투한다고 싸가지고 없어집니까? 우리의 윗대, 좀 윗대 분들은 그런 끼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분들 자체가 좀 양아치 기질이 좀 있었어요. 내가 진짜 뭐 편하게 그 막 이렇게 하기는 조금 떳떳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밑에 쪽에서 치고 올라오는 애들은 실력은 어마어마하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하니까 이걸 어떻게 케어할 수가 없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위에 분들이 정말 스킬, 노하우, 그동안에 닦았던 거 이런 게 정말 대단하신 분들인데 그 중간 새끼들이 있어요. 중간 새끼들. 뭐 이십 대, 삼십 대, 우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인데 저도 보면은 지금 타투 문화가 약간 제가 중간이라고 보거든요. 그 중간에 어중 뛰고 실력이 있는 애도 아니고 중간에 있을 때가 뭔가 취미로 시작했던 놈들이 양아치 같은 새끼들이 시작해가지고 걔를 조져놓은 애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이 타투 문화를 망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살아남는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옛날에 시작했지만 하이엔드급, 그리고 중간이지만 정말 미술이라 이런 걸 실력을 인정받는 분, 그래서 중간에 양아치같이 뭐 이레즈미 이런 사람들은 진짜 미성년자 남몰래 막 이렇게 미성년자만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신생으로 올라온 애들, 이게 판이 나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말뿐만이 아니라 타투이스트분이 정말 잘 알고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실력이 있고 정말 개념이 깨어 있으신 타투이스트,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 받는 거는 진짜 괜찮습니다. 그분들은 깡패도 아니고 양아치도 아니고 정말 실력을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중간 라인 있죠. 진짜 이십 대 후반, 이십 대 중반 막 이래가지고 돈도 안 되고 와가지고 미성년자 하고 이런 새끼들한테는 진짜 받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태어나는 그 이십 대 초반 있죠. 이 친구들은 정말 깨어나는 친구들입니다. 뭐 실력이 없어도 초, 저처럼 초보 타투이스트가 생길 수도 있지만 대부분 미술을 전공한 사람에게 치고 올라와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도 뭐 realistic이나 이런 거는 정말 얘네들을 어떻게 따라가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타투이스트를 욕해도 돼요. 욕해도 되는데 정말 욕할 새끼들은 따로 있다, 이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러분들 타투하기 전에 실력도 중요하지만 인성을 보고 그 타투이스트한테 리터치를 정말 돈 안 받아도 리터치 정말 열심히 해주는 타투이스트들도 정말 많습니다. 타투는 실력과 실력이긴 하지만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기 때문에 인성과 인성이 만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런 거를 중요시하게 생각하시고 사람 대 사람으로 정말 작업과 작업으로 좋은 분들에게 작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그동안 욕을 엄청 먹었는데요. 정말 실력 있고 하이엔드, 자기가 정말 떳떳한 타투이스트들은 저한테 한 명도 욕을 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거 아시겠죠? 감사합니다.